어, 여기는 지금 리조트에 와 있고요. 오늘 강의가 있어서 태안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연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나 힐링진입니다. 저 맨날 산에만 가 있고 달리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지금은 강의 끝내고 어, 여기가 안면도 휴양림에 왔습니다. 부모님하고 같이 온 김에 음, 휴양림하고 수목원을 좀 돌아볼 예정입니다. 저 머리를 그리고 잘랐어요. 어제 잘랐는데 아직 짧은 머리가 적응이 안 돼가지고 <laughs> 소나무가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음, 자연에 빠지다 온 김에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 함께 왔고 음, 곧 옷 갈아입고 올게요. 곧 만나요. 소나무가 너무나 예쁜 휴양림이네요. 일단 스카이워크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저기 앞에 저희 엄마랑 아버지 가고 계세요. <laughs> 엄마 아빠도 지금 여기 나오고 있어. <laughs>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엄마도 손, 손, 손. <laughs> 짠, 환복하고 나왔습니다. 꽃지 해수욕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또 이렇게 소나무 숲이 너무나 멋있는 휴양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천천히 어, 스카이워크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고, 굉장히 완만한 길이어서 저희 어머니가, 어머니도 무리 없이 오르실 수 있는 길이에요. 이곳은 안면도에 있는 국내 유일의 소나무 천연림이라고 합니다. 수령 백 년 내외의 안면 소나무 천연림이 삼백팔십일 헥타르에 울창하게 자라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곳은 재충전의 숲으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아, 사실 안면도에 왔으면 바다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기 와서도 제가 <laughs> 숲을 왔네요. 강연장 바로 앞이 바다였는데 <laughs> 거기를 담을 생각을 못했어. 이래저래 저는 숲이 더 좋은가 봐요. 와.
이곳에 있는 적송들을 안면송이라고 한다고 해요. 소나무들이 뿜어내는 솔향기 덕분에 정신이 굉장히 맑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제가 어제 그제 조금 에너지가 음, 방전될 뻔했거든요. 특별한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고 바이오리듬 같아요. <laughs> 좀 기운이 좀 소진된 느낌이었는데 그때 딱 유튜브 들어가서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남겨주신 댓글들을 보면서 다시 충전이 됐어요. 정말. 음, 제가 하고 있는 생각, 느낌들을 공유했고 거기에 많이 공감해 주시고 또 응원의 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오늘 이렇게라도 또 좋은 자연을 또 공유드릴 수 있어서 또 행복하고, 어, 일로 올라가면 못이 조개봉이고 이쪽으로는 잔디 광장인데 저희 어머니가 많이 걸으실 수 없어서 어느 길을 택하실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잠깐 기다렸다가 올라갈게요. 저희 어머니는 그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호흡이 좀 가쁘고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음, 어필 같은 곳은 오르기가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아버지가 저만 위에 얼른 갔다 오래요. <laughs> 혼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저한테 긴 머리 아깝지 않냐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머리는 또 자라는 거니까 치렁치렁하고 손상됐던 머리를 자르면서 음, 안 좋은 것들도 다 잘라낸 느낌? 아이고, 굉장히 머리가 가벼워졌습니다. 오전까지만 해도 비가 좀 촉촉히 왔거든요. 안개도 껴있고. 그래서 숲향기가 되게 진해요.
오늘은 <laughs> 예정이 없던, 원래 이렇게 어쩌다 느닷없이 갑자기 이런 것들이 만들어내는 음, 새로움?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의 나, 그리고 당신은 어떤 시간을 살고 계십니까? 빠듯한 오늘을 넘기고 있나요? 아니면 뿌듯한 오늘을 살고 있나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좋아하는 일은 무엇이고 무엇을 잘 할 수 있는지와 같은 내면으로 향하는 질문을 던지지 않고 주어진 일만 하면서 살아가면 결국 내 인생을 사는 게 아닌 남의 인생을 살게 되고 행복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축제 같은 삶, 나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결국 나를 잘 알아야 합니다. 작가로서의 오세진, 트레일러너로서의 오세진은 대립적인 존재가 아닌 자기 배려를 통해 내가 나를 더욱 사랑하고 내 삶을 더 자유롭게 하는 제가 내 삶을 향유하는 방법입니다. 그 길 위에 오늘은 부모님과 함께라 더 행복했습니다.
지금 저기 저희 아빠랑 엄마가 <laughs> 저를 던지면서 시간을 보내고 계세요. 하나가 안 들어가네, 하나가. 자, 우리 아버지가 도전하십니다. 오! 나, 나 해봐.
어.
아빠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이고, 아, 좀 들어가니까 좋네요.
재밌습니까?
걷기 좋은 길, 울창한 소나무 숲, 그리고 예쁜 꽃. 잠시 거닐었던 조용하고 잔잔했던 바닷가. 거기에 점심으로 먹었던 게국지와 간장, 게장까지. 자연에 빠지고 만난 음식에 빠지고 엄청나게 뿌듯했던 알찬 하루 잘 마치고 왔는데요. 다음엔 어디로 풍덩 빠져볼까요?